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암 사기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간암 사기 치료 효과가 있을까? 치료 안 하면 어떻게 될까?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. 간암 사기는 완치가 쉽지 않은 단계이지만 치료를 포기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치료하지 않으면 평균 생존 기간이 수개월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는 면역 항암제, 표적 치료제, 그리고 병합요법 같은 새로운 치료제가 등장하면서 일 년 이상, 길게는 삼 년 이상 생존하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을 함께 쓰는 면역 항암제 치료는 암의 진행을 억제하고 환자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큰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 또 소라페닙, 렌바티닙 같은 표적 치료제는 암세포 성장 신호를 차단해 진행을 늦춰줍니다. 일부 환자에서는 종양이 줄어들어간 이식까지 이어진 경우도 있습니다. 물론 이런 치료제는 비용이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건강보험, 산정특례, 실손보험 등을 통해 비용을 줄일 수 있으니 꼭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정리하자면 간암 사기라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. 치료제를 통해 생존 기간을 늘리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합니다. 따라서 치료를 포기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의해 맞춤형 치료 전략을 꼭 세우시길 바랍니다. 참고로 부작용 없는 천연 항암제, 항염제, 염증에 좋은 음식, 면역력, 모든 암에 좋은 음식, 국내산 백 퍼센트 독성 없는 핵, 단호전 어린 개똥쑥잎이 필요하신 분은 개똥쑥 전문 옹달샘 농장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